찬미예수님, 어, 창세기 이제 열세 번째 시간입니다. 어, 이제, 어, 오늘부터는, 어, 조금 간단 이렇게 좀 다른, 어, 이야기들은 좀 생략하고, 아, 이렇게 본문에 충실해서, 어, 좀 빨리 예, 나가려고 합니다. 예, 지금 하는 것처럼 하면, 어, 제가 평생 해도 모세 오경에서, 어, 벗어나지 못할 것 같아서, 어, 이제 본문 그냥 읽어가면서, 예, 그냥 간단간단하게 또 설명을 해드리는 방식으로 나가고, 어, 이제 웬만하면 이십 분을 넘기지 않으려고 이렇게 노력하겠고요. 이제 뭐 지금 이제 교, 이 교리도 이제 조금 하, 하고 싶고, 또 영성 서적 읽고, 교리 영성 서적, 가톨릭교회 교리서 읽고, 이제 이렇게 성경 이렇게 읽어가고, 예, 매일매일 요걸 이제 하루 한 삼 일 동안 요렇게 반복해서 요렇게 올리고, 어, 매일 묵상은 이제 매일 묵-, 올리고, 이제 요런 식으로 하고, 이제 여러분들께서 댓글 달아주시는 것들은 예, 또 뭐 그때그때 <laughs> 올리고, 어, 뭐 이렇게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성부와 성자와 성령의 이름으로 아멘. 네, 우리가, 아, 첫 번째 창조, 두 번째 창조를 통해서, 아, 보았던 것은, 아, 이제 진짜 창조가 되면 우리 또한 뭐가 되는 거예요? 창조자가 되는 거죠. 예, 아기가 새로 태어났다고 온전한 인간이 된 것이 아니라 그 아기도, 아, 엄마 아빠가 돼서 또 누군가를 새로 태어나고 기르고 양육해서 그 아기가 또 커서 또 누군가를 새로 태어나게 할 수 있을 정도로 이끌 수 있을 때 이제 온전한 인간이 된 것처럼 하느님의 자녀도 내가 그냥 하느님을 아버지라고, 어, 부른다고 해서, 어, 하느님의 자녀가 된 것이 아니라 나 또한, 아, 누군가를 하느님의 자녀로 새로 태어나게 할 수 있어야 하느님의 자녀로서의 탄생이 완전하게 이루어진 거고, 그때서야 하느님 앞에서 부끄럽지 않게 살 수 있게 돼서 안식에 들어가는 거다라고 이렇게 말씀을 드렸습니다. 얘기하고 나니 엄청 짧은데, 예, 지금 열 시간 넘게 한 건데 <laughs> 아무튼 근데 뭐 일, 이 장이 어렵지. 그 다음부터 이제 요게 이제 바탕이 되면 요것이 이제 계속 반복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일, 이 장 사 절까지 첫 번째 창조 이야기가 이 장 끝까지 또 반복된 거잖아요. 그쵸? 또 그 이야기가 또 삼 장에서 반복되고 또 그 이야기가 뭐 뒤에서 또 계속 반복되고 그 똑같은 이야기, 창조 이야기가 요한묵시록까지 계속 반복되는 거기 때문에 이제 일, 이 장이 어려운 거지 삼 장부터는 또 어렵지가 않은 거죠. 삼 장은 왜 우리에게 창조가 필요한지에 대한 이야기인 거죠. 왜냐하면 이제 이, 어, 뱀 때문에 그런 거죠. 어, 이제 조금 조금씩 가-, 같은 이야기를 하지만 새로운 정보들을 넣어서, 어, 이제, 에, 이렇게 또 같은 얘기를, 어, 이렇게 반복을 하시는 거죠. 한번 양 바로바로 읽으면서, 어, 이야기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삼 장은, 어, 인간이 이제 타락하고 또 에덴 동산에서 쫓겨나는 이야기인 거죠. 그러면, 어, 새 창조는 뭐겠어요? 다시 에덴 동산으로 데려오는 이야기가 되겠죠. 탈출기에서 이제 그런 이야기가 아, 시작되는 겁니다. 네, 삼 장, 어, 성경에는 인간의 죄와 벌 이렇게 제목이 나와 있네요. 인간의 죄와 벌. 예, 뭐 옛날에 이런, 이런, 아, 뭐, 어, 제목이 이, 이렇게 있지는 않았어요. 나중에 이제 뭐 붙인 거죠. 일 절, 뱀은 주 하느님께서 만드신 모든 짐승들 가운데에서 가장 간교하였다. 네, 여기서 뱀은 어땠다? 어떤, 어, 짐승이에요? 들짐승 가운데. 들짐승이라고 하는 거는 그래도 아직 길들여질 수 있는 가능성이 있는, 어, 동물인 거죠. 그렇죠? 그래서 이제 하느님께서, 어, 누군가를 창조하실 때는 뱀도, 어, 하느님에 의해서 창조된 동물인 거죠. 그렇기 때문에 이 뱀, 처음부터 하느님께서, 어, 뱀을 나쁘게 창조했다라고 하면 안 되죠. 하느님께서, 어, 선하신 분인데 처음부터 뭐, 예, 지옥 갈 사람을 이렇게 정해서 예정설 같은 거죠. 창조했다고 믿으면 안 되고, 뱀도 이제 애기들 있잖아요. 애기들은 어, 이제 본인 스스로 성장을 거부하거나 가리옷 유다처럼 아, 그렇게 새로 태어나는 거를 거부하면 몰라도 아, 이제 애기들은 뭐 선도 없고 악도 없는 거죠. 그 상태로는. 그러나 세속 육신 마귀에 끌릴 수 있는 상태로 태어나는 건데 뱀도 이제 그랬다고 생각하면 되는 거죠. 근데 이제 그 가운데 가장 아, 간교했다, 아, 이렇게 나옵니다. 어, 뭐 간교하, 간교하다라는 말은, 말은 히브리 말로 아룸이고 이제 이 장 이십오 절인데 그들이 알몸이었는데도 이제 알몸이 부끄러워, 그거는 아룸 뭐 이러는 건데, 예, 그런, 예, 그래서 뭐 약간 그런 언어적인 뭐 그런 것도, 예, 이제 한번 생각해 볼 수가 있겠죠. 부끄럽게 만드는 거죠. 뱀은 우리를, 예, 부끄럽게 만드는 건데 간교했어요. 근데 아직은 뱀이 하느님한테 벌받은 상태는 아니란 말이에요. 근데 사람이 그런, 아, 뱀에게, 예, 오히려, 어, 어떻게 되는 거예요? 휩쓸리는 게 문제인 거죠. 우리가 만약에 아기가, 어, 아기가 약간 뭐 뱀과 같지는 않지만 <laughs> 만약에 엄마 아빠가 이 애기한테 휩쓸리면 어떻게 돼요? 식당에서 막 떠들고 막 다른 사람 때리고 하는데 우리 아들은 그래도 돼 라고 아기한테 휩쓸려 버리면 이제 그게 죄가 되는 거죠. 음, 그래서 그 뱀이 여자한테, 에, 물었다. 먼저 여자를, 어, 이제, 음, 유혹하는 거죠. 아, 하느님께서 너희는 동산의 어떠한 나무에서든지 열매를 따먹어서는 안 된다고 말씀하셨다는데 정말이냐? 동산에 있는 어떠한 날, 나, 열매도 따먹지 말아라 이렇게 말씀하셨을까요? 아니면 선과 악을 알게 하는 나무 열매만 먹지 마라 이렇게 말씀하셨을까요? 네, 다 따먹어도 되는데 선과 악을 알게 하는 열매는 따먹지 말라고 하신 거지. 어, 다 따먹지 마라. 아니, 그러니까 뭐, 뭐, 백, 우리가 돈을 벌었으면 백 퍼센트 하느님께 바쳐라. 이렇게 말씀을 하신 건 아니죠. 그쵸? 십분의 일만 그 나머지 십분의 구도 하느님 거라는 그런 믿음으로 신앙 고백을 해라. 아, 요런 건데, 어, 뱀은 그러는 거예요. 어, 너희 하느님이 너희들 있는 재물 다 바치라고 그랬다며. 예, 그렇게 이야기를 하는 거죠.
그 여자가 뱀에게 대답하였다. 우리는 동산에 있는 나무 열매를 먹어도 된다. 그러나 동산 한가운데 있는 나무 열매만은 너희가 죽지 않으려거든 먹지도 만지지도 마라 하고 하느님께서 말씀하셨다. <clears throat> 그 선악과를 먹지 말라고 그랬을까요? 먹지도 만지지도 마라 라고 했을까요? 먹지도 만지지도 마라 라고 한 적은 없죠. 하나님께서 먹지 마라, 만지지 말라고 한 말은 없는 거예요. 그러니까 하와가 어, 뱀과 대화하다 보니까 조금 조금씩 진리에서 벗어나는 거죠. 그쵸? 댐도 아주 작은 구멍에서 이렇게 빠져나가듯이 우리의 막 아주 큰 죄도 어, 사실 뭐, 아이, 뭐, 이게 뭐, 뭐 티비나 또 인터넷에서 야한 거 보면 어때? 뭐 다른 사람 다 보는데 뭐 그러다가 이제 나중에는 큰 범죄를 저지르는 것까지 가는 거지. 처음부터 착한 사람이 완전히 나쁜 사람으로 뚝 떨어지는 경우가 없습니다. 또 아주 나쁜 사람이 또 완전히 성인으로 한순간에 툭 올라가는 경우도 없습니다. 네, 그렇게. 그래서 우리 사실 이 뱀이 이제 우리 안에 있는 뭐예요? 자아인 거죠. 자아. 예. 이, 이 자아, 자아가 우리 안에 있는 이 자아가 우리 안에서 계속 뭘 통해서, 생각을 통해서 우리를 유혹하는 거예요. 그래서 생각을 많이 하면 많이 할수록 아, 진리에서 벗어나게 돼 있죠. 아, 그래서 어, 미운 사람을 자꾸 생각하게 되면 아, 그 사람이 이제 아, 생각, 그 미운 사람 자꾸 생각하는 게 너무 힘드니까 용서해야지 이런 마음이 들어요. 생각할수록 미워요. 생각할수록 더 밉죠. 그쵸? 그래서 예, 이제 우리가 절, 정말 조심해야 되는 거는 생각이라는 거 안에서 우리의 안에 있는 예, 잠재된 세속육신 마귀의 그런 무의식이 섞여 올라오기 때문에 생각을 많이 하면 그런 죄에 물들 수밖에 없고 진리에서 벗어날 수밖에 없어요. 근데 생각을 하는데 하느님의 빛으로 해요. 하느님과 대화하듯이 생각을 해요. 그걸 뭐라고 그러는 거예요? 그거는 기도라고 하는 거죠. 그래서 제가 말씀드리는 이 뱀과의 대화는 생각인데 생각과 기도와는 완전히 다른 거죠. 예, 기도는 하느님과의 대화고 생각은 뱀과의 대화인 거죠. 자, 하와가 이렇게 뱀과 대화하고 있을 때 하느님께서는 그 등 뒤에 계셨을까요? 안 계셨을까요? 어디 도망가 계신 거예요? 에덴 동산 밖에 계신 거예요? 그럴 리가 없죠. 그렇죠? <clears throat> 그러니까 하느님께서 이제 분명히 존재하시는데 인간이, 하느님께서 여기 계신단 말이에요. 그러니까 인간이 뱀과 내 자신 속으로 이렇게 빠져들어가는 거죠. 뱀과 대화하다 보니까 하느님의 존재를 잊는 거죠. 보지를 못하는 거죠. 그래서 우리는 내 자신을 바라보거나 아니면 하느님을 바라보거나 둘 중에 하나를 선택해야만 하는 거죠. 네. 어, 그래서 삼 번은, 아니, 삼 절은 그러나 어, 동산 한가운데 있는 열매만은 에, 너희가 죽지 않으려거든 먹지도 만지지도 마라 하고 하나님께서 말씀하셨다. 그러자 뱀이 여자에게 말하였다. 너희는 결코 죽지 않는다. 하느님은 죽으신다고 했잖아요. 그렇죠? 선악과를 따먹으면 너희는 반드시 죽을 거야. 근데 뱀은 너희는 안 죽어. 왜 죽어? 아, 이렇게 말하고 있는 거죠. 우리가 아, 하느님을 받아들이지 않고 이 세상에서 새로 태어나지 않으면 아, 구원을 얻지 못해. 지옥 가라고 이렇게 하느님께서 어, 이렇게 말씀을 하셨고, 교리도 그런데 어떻게 해요? 지금 신학이나 가톨릭에서조차도 아유 지옥은 없다고 생각해야지, 하느님이 자비로우신 분인데 아 이렇게 예, 막 이 오염이 되고 있어요. 지옥은 없어. 그냥 살면 돼. 근데 그렇게 된 이유가 왜 그래요? 생각을 안 해서 그럴까요? 생각을 많이 해서 그럴까요? 생각을 많이 하다 보니까 내가 죄 짓는 거를 합리화하려면 교회의 가르침을 바꿔야 되는데, 그렇게 요즘 많은 신학자들이 지옥은 없다고 이제 가르치고, 심지어 신학교에서조차도 막 그런 방향으로 가르침이 일어나고 있어요. 전 세계적으로. 이제 이 그렇게 우리가 생각을 많이 해서 하느님의 그런 가르침마저 이렇게 바꾸어 놓고, 그렇게 되면 어떻게 돼요? 실제로 하는 지옥이 없는 것처럼 살게 되어서 결국에는 이제 자기뿐만이 아니라 많은 사람까지 이제 구원을 못 받게 되게 만드는 거죠. 생각을 어린이처럼 안 했다면 어떻게 할까요?
아니, 예수님이 지옥 있다고 했는데 왜? 있지. 그럼 끝이에요. 근데 지옥이 있는 거 설명해봐. 그럼 막 신학자가 그러면, 아니, 하느님이 그러셨는데 그거 가지고는 안 되지. 우리는 책을 이백 권을 썼어. 지옥이 없다는 거를. 아, <laughs> 이렇게 해서 이제 그쪽이 승리를 하게 되는 거죠. 항상 예, 이제 생각을 많이 하는 쪽이 생각을 많이 했기 때문에 말싸움하면 이기게 돼 있어요. 그러나 우리는 어린이처럼 단순하게 음, 바치라고 그러면 바치고, 그쵸? <laughs> 해라고 그러면 하고, 그래야 어린이가 부모로부터 새로 태어날 수 있는 거지. 아, 제 생각에는 두 발로 꼭 안 걸어도 될 것 같은데요. 뭐 이렇게 많이 생각하기 시작하면 <laughs> 제가 왜 엄마 말 따라야 돼요? 엄마는 당연히 나한테 밥 해주는 거고, 에? 나 키워야지. 근데 뭐 나는 내 맘대로 살 수 있는 건데 왜 맨날 성당 가라 그래요? 뭐 이렇게 하면 이제 쫓아내야죠. 그러면 안 되겠죠? 그래서 이제 오 절, 너희가 그것을 먹는 날 너희 눈이 열려 하느님처럼 되어서 선과 악을 알게 될 줄을 하느님께서 아시고 그렇게 말씀하신 것이다. 네, 하느님처럼 된다는 게 뭐예요? 선과 악을 구별하게 된다, 그런 얘기인 거죠. 선악을 구별하게 되는 게 하느님처럼 되는 거야. 근데 선과 악을 알게 하는 나무의 열매잖아요. 그쵸? 이걸 따먹으면 당연히 선악을 구분할 수 있게 되겠죠. 그러나 지금 이제 하와가 속고 있는 것이 어, 선악을 어, 구, 선악을 어, 선악을 지금 선악은 알아요, 몰라요? <clears throat> 선, 선악과를 따먹기 전에도 선과 악을 구별할 수가 있죠. 그쵸? 그 선악, 선이 이거 따먹지 말아야 된다는 거는 알잖아요. 그러니까 따먹지 않으면 선이고 따먹으면 악인 거는 알고 있어요. 나중에 나오겠지만 하느님처럼 선악을 아는 것은 또 다른 이야기인 거예요. 그러니까 하느님처럼 내가 선악을 알아버리면 에덴 동산에서 살 수가 없게 돼요. 그게 이제 어떻게 되는 거예요? 사, 사람을 내가 하느님이 돼서 선과 악으로 심판하는 거죠. 저 사람은 악한 사람이야. 저 사람은 선한 사람이야. 요거는 하느님만 할 수 있는 거잖아요. 근데 인간이 사람을 그 선악 구조로 심판하게 된다는 말이지, 이 선악과를 따먹으면, 그러니까 이제 내가 하느님께 십일조를 안 바쳐요. 십분의 일을 안 바쳐. 그럼 내가 뭐가 되는 거예요? 내가 하느님보다, 하느님 바치라고 했는데 안 바쳤으니까 하느님의 생각보다 내 생각이 더 똑똑한 거잖아요. 그러니까 내가 하느님처럼 돼서 하느님만이 인간을 심판할 수 있는데 인간이 또 인간을 심판하는 사람이 되는 거죠. 근데 하늘나라의 심판자가 하느님 한 분이면 족하죠. 그쵸? 그래서 하늘나라에 살 수가 없게 되는 거죠. 그렇게 만드는 원인이 뱀인데 그 뱀이 뭐냐면 마귀, 사탄, 마귀 사탄을 하느님께서 만드시진 않았잖아요. 그리고 그것들이 직접 와서 우리한테 유혹하진 않잖아요. 이미 우리 안에 유혹자가 다 있는 거예요. 이 하와의 이야기는 하와만의 이야기가 아니라 우리 각자의 이야기인 거죠. 그죠? 그럼 우리 각자 안에서 우리를 유혹하는 것이 있는데 그것을 저는 뱀을 뭐라고 부르냐면 예, 뱀을 자아라고 부른다 라고 하는 거죠. 우리 안에 그래서 우리의 육체적인 본성, 그게 뭐예요? 세속, 육신, 마귀. 세속, 육신, 마귀를 따라서 이 우리 안에 있는 본성, 세속은 돈에 대한 욕심, 소유하려고 하는 욕심, 육신은 어떻게 해요? 육체적인 쾌락, 마귀는 어떻게 해요? 이 교만, 이것을 내가 이 뱀을 통제하지 못하고 그것과 자꾸 교류를 하다 보면 내가 세상 것을 더 가지고 싶으니까 이 십일조 바쳐라고 하는 진리를 어, 나 그거 안 바치면 어때? 난 삼만 원만 바치면 되지 뭐. 삼천만 원 버는데. <laughs> 그렇게 바꾸게 되고, 예, 결국에는 그렇게 바꾼 그 돈 가지고 뭐 해요? 어, 이 뭐, 뭐, 쾌락을 즐기는 거죠. 놀러 가거나, 예, 먹고 마시는 거. 그러면서 어떻게 해요? 내가 죄책감이 있으니까 다른 사람은 더해, 더 나빠 라고 마귀, 다른 사람을 심판하는 사람이 되어버리는 거죠. 그렇게 에, 이제 자기 자신도 사탄과 비슷하게 되어버리는 거죠. 그 얘기가 이제 이렇게 계속 나오는 거예요. 에, 그것이다라고 했더니 여자가 쳐다보니 그 열매는 먹음직스럽고 소담스러워 보였다. 이게 뭐예요? 뭐가 생겼다는 거예요? 이제, 예, 이제 뭐가 생겼다는 거냐면 이제 세속육신, 어, 마귀에 뭐가 생겼다는 거예요? 욕구가 생겼다는 거죠. 욕구.
탐스러워 보였다. 그럼 어떻게 해야 돼요? 먹고 싶은 거잖아요. 그쵸? 그러니까 욕구라는 것 자체는 이제 새로운 욕구가 생긴 거야. 원래는 하느님의 뜻만을 따르면 됐어요. 내 욕구대로 아, 나는 뭐 그냥 선악과만 안 따먹고 나머지 그냥 살면 돼 라고 했는데, 어머, 이제 선악과가 탐스러워 보이네? 그러면 어떻게 되는 거예요? 가지고 싶고 먹고 싶고 그래서 다른 사람을 심판하고 싶은 욕구가 생긴 거죠. 그래서 예수님께서는 사람을 심판하실 때 행위로 심판하셔요? 욕구로 심판하셔요? 욕구로 심판하시는 거죠. 너희가 음탕한 눈으로 다른 사람을 바라보기만 해도 간음하는 것이다. 왜? 이미 음탕한 마음이 생겼다는 거는 뱀과 지금 대화를 많이 했다는 거예요? 적게 했다는 거예요? 엄청 많이 했다는 거죠. 그럼 뱀과 대화하지 않으려면 어떻게 해야 돼요? 기도해야죠. 그래서 기도가 이 뱀의 욕구를 눌러주는 거예요. 기도 많이 하면 이, 이, 이 아무튼 이 세속 육신 마구의 욕구가 예, 타버린단 말이에요. 줄어드는 거죠. 근데 우리는 기도하는 대신 이, 이거를 즐기는 어, 거죠. 우리가 그렇지 않고 이제 그렇게 죄를 지을 때 그렇게 되는 거죠. 그래서 그 열매는 어, 먹음직스럽고 소담스러워 보였다. 그러니까 먹음직스러워 보였다는 거는 뭐야? 먹, 먹다. 육체적인 욕구가 생겼다는 거죠. 그렇죠? 그리고 하느님 거였는데 내 거로 소유하고 싶게 생긴 건, 그 소유하고 싶은 마음이 생긴 건 뭐예요? 예, 먹고 그거를 먹고 싶다. 그러는 탐욕, 이게 육신이 생긴, 그 육신의 욕구가 생긴 거고, 내가 가지고 싶다. 저걸 하느님 건데 내 거로 만들고 싶다. 이 세속이 생긴 거고, 그렇게 하느님처럼 같아져서 다른 사람을 심판하게 되는 게 이제 마귀인 거죠. 세속 육신 마귀가 요 구절 안에 다 들어와 있는 거예요. 그뿐 아니라 에, 그것은 슬기롭게 해줄 것처럼 탐스럽다. 슬기롭다는 게 뭐야? 알고 싶은 거야. 더. 하느님이 허락하시는 것보다 더 알고 싶은 거예요. 저 인간이 에, 나쁜 놈인지 착한 인간인지. 에, 그거는 하느님에게 맡겨드려야죠. 우리는 뭐만 하면 돼요? 사랑하고 용서하고 그것만 하면 되는데 우리가 더 알고 싶은 거야. 하느님처럼. 그거는 하느님만 알면 되는 건데. 그죠? 그런 식으로 이렇게 뱀과 친하면서 변화하게 된다는 거죠. 그래서 여자가 열매 하나를 먹고 자기와 함께 있는 남편에게도 주자. 예, 그도 그것을 먹었다. 그러자 그 둘은 눈이 열려 자기들이 알몸인 것을 알고, 자, 이렇게 했더니 어떻게 돼요? 이제 자기들이 알몸인 것을 알고, 어, 알몸인 것을 알고 무화과나무 잎을 엮어서 두렁이를 만들어 입었다. 이게 뭐예요? 부끄러움이죠. 그쵸?
음, 처음에 아담과 하와는 부끄러움을 알았을까요? 몰랐을까요? 몰랐죠. 그쵸? 왜? 하느님 뜻만 따르니까. 그런데 이제 뭐가 생긴 거예요? 이제 죄를 지으니까 부끄러움이 생긴 거죠. 그러니까 부끄러움은 좋은 거예요? 안 좋은 거예요? 그러니까 사람들 앞에서 철면피로 죄 짓고 나서 막 본인이 죄 없는 척 하는 거는 문제지만 <clears throat> 이 모든 더 깊은 죄는 이 부끄러움에서 생기는 거죠. 하느님께서 이제 나를 용서하지 않으실 거야 라는 이 부끄러움 때문에 이제 하느님에게서 숨게 되는 거죠. 그래서 아담아 그러면 이제 숨게 되는 거죠. 이 부끄러움이 생기면 뭘 누릴 수가 없어요? 안식이라는 걸 누릴 수가 없죠. 부끄러움, 안식은, 이게 부끄러움은 뭐와 관련된다고 했어요? 정의, 정의인 거죠. 정의. 의로움, 의로움. 음, 이제 칸이 부족하네요. 네. 그래서, 예. 아무튼, 예, 뭐, 오늘 또 시간이 이십오 분씩이나 지났기 때문에 여기서 <laughs> 이렇게 또 멈추고, 아무튼, 예, 오, 요번 시간에 우리가 또 알아야 되는 거는, 어, 이 뱀이라는 게 우리 안에 있는 거고, 에, 우리를, 어, 하느님처럼, 음, 만들기 위해서, 그러니까 자기 자신이 실제로는 하느님이 되고 싶은 거죠. 이 뱀이 예, 많이 가지고 부자가 되고 더 커지고, 그쵸? 예, 내가 육체적으로 막 즐기고 행복이 그냥 내가 내 맘대로 행복할 수 있는 거예요. 모기가 되는 거죠. 다른 사람을 아프게 하든지 말든지. 예, 그리고 이제 어떻게 되는 거예요? 이게 막 다른 사람을 심판하는, 이제 하느님이 본인이 되고 싶은 건데 나를 이용하는 거죠. 그래서 내 안에서 나를 유혹하는 이 뱀을 발견해내지 못하면 누구나가 다 이 뱀과 계속 대화하면서 이 죄에 빠져서 하느님 앞에서 부끄러워서 이제는 하늘나라에 머무는 것보다 지옥이 더 편한 사람이 되는 거예요. 예, 그렇게 되면 안 되겠죠. 그렇죠? 그래서 항상 우리들 안에서 뱀이 있다는 거, 요거는 예, 기억하고, 예, 절대 잊지 않고 예, 살아야 되고, 그 뱀과 그 자아와 너무 친해지다 보면, 예, 그렇기 때문에 하늘나라에서 쫓겨난다는 사실, 예, 결코 잊지 않고 우리는 뱀과 대화하는 것보다 하느님과 대화하는 시간을 더 늘리려고 항상 노력하며, 예, 살아가야 하겠습니다. 주님께서 여러분과 함께 전능하신 천주 성부와 성자와 성령께서는 여기 모인 모든 이에게 축복을 내리시어 길이 머물게 하소서.
주님을 찬미합시다. 하느님 감사합니다. 성부와 성자와 성령의 이름으로 아멘. 네, 감사합니다. 사랑합니다.